상암TV의 이상암입니다. 저는 한 일이 목회자다 보니까 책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목회자 치고 제 생각으로는 저는 책을 그렇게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목회자는 아닌데요. 근데 이제 교회 사임을 하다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을 쭉 보니까 여기 보이는 이런 파란 박스로 해서 한 3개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. 원래 실제로는 한 4개 정도 있는데 저희 집이 워낙 이렇게 좁다 보니까 책을 보관할 수가 없어서 예전에 한 2박스 정도를 보일러실에 뒀었는데, 보일러실이다 보니까 이제 물이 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책들이 많이 적고 버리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 이제 남아있는 책들은 한 박스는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계단에 뒀었고, 두 박스는 지금 아시는 분이 지금 집에 보관을 해주고 계신데, 근데 이게 계단에 올라가는데 두다 보니까 이게 보관도 그렇고 또 이렇게 올라가게 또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여기 있는 책들을 조금 빼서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집 이사가 아니라 책 이사하는 장면을 <laughs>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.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. 네, 제가 지금 책을 싣고 이동하는 곳은 제가 아시는 분이 연습실 공간 겸으로 사용하고 있는 장소인데요. 거기에 지금 서랍장이 좀 빈 공간이 있어서 지금 그쪽에다가 책을 갖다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어요. 원래 걸어가도 몇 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데 책이 있다 보니까 차에 책을 싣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
이제 저는 책을 다 옮기고 정리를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아직 저의 그 두 박스의 책이 제가 아니라 다른 분이 보관해주고 계신데요. 언젠간 그 책들도 다시금 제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책을 옮기는 가벼운 저의 일상으로 함께 해봤습니다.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 집 안에서만 생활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건데요. 집 안에서도 가끔씩 운동도 하시고 책도 보시고 또한 성경 말씀도 또 묵상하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지혜롭게 슬기롭게 영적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